의성군 장학회는 2월 20일 2013학년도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수여식은 김복규 의성군 장학회 이사장과 장학회 이사, 장학생, 학부모 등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의성군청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명문대 진학 5명과 자치단체장 추천 4명, 일반 대학생 34명, 고등학생 17명 등 60여 명에게 1억 4천여만 원의 장학금이 전달됐습니다. 의성군 장학회는 이번 장학금 외에도 이장자녀 장학금, 중고등학생 장학금, 예체능 특기자 장학금, 특별장학금 등 120명에게 8,200여만 원의 장학금을 추가로 지급할 계획을 세워두고 있습니다. 김복규 이사장은 격려사를 통해 장학생으로 선발된 학생들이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사고로 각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오늘을 계기로 나보다 남을 배려하는 마음과 베품의 미덕을 실천하는 훌륭한 사회의 일원으로 성장하여 의성발전의 주역이 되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의성군 장학회는 지역 인재의 발굴과 육성을 목적으로 지난 2002년 12월 24일 설립돼 향토인재양성원 운영, 대구 경북권 대학의 향토생활관 입사권을 확보하는 등 다양한 장학사업을 지원해 오고 있습니다.
의성!
USN 의성방송 이종훈입니다.